네, 행복한 재테크 여러분 지금 생방송으로 보고 계세요. 지금 시각 열한 시 이십사 분 삼십삼 초 지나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면서 나의 소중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 있으시다면 아래 번호 일오사사에 팔오이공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생방송 중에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전화부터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저, 예, 예.
응.
저희가 그 강남 대단위 단지로 그 투자 겸 그 거주를 할 수 있는 아파트를 좀 대치동의 은마 아파트로 지금 이렇게 보고는 있어요.
네. 음. 네. 오. 네네.
그런데 그 아파트가 그 재개발 가능성이 있는지 좀 체크 부탁드리고요.
네.
비슷한 아파트로 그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도 지금 보고 있거든요.
오. 네네.
근데 그 아파트도 제가 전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가능성이 있는지 또 아- 그게 아니면 강남 쪽에 그 대단위 단지로 그 재개발이나 그런 이제 투자 가능한 그런 아파트가 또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음. 네. 네, 재건축 호재를 안고 있는 대단지 아파트 강남권에서 지금 찾고 계시는 뭐 두 개, 두 개 단지 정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죠?
네,
실거주도 하면서 투자도 괜찮을 만한, 어, 아파트가 무엇인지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전문가님 연결해 드릴 거니까 얘기 한번 나눠보세요.
음, 네, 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laughs>
네,
네, 아주 재건축 여기 관심 있어 하시는 아파트 종합 질문이에요. 네.
네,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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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우리 은마 아파트 쪽 말씀 주셨는데
네.
네,
사실 은마 아파트 입지가 너무 좋아요. 그렇죠?
네, 음,
네. <laughs> 자, 은마 아파트는 자, 사천사백 세대 예,
와.
음, 음, 네네,
대단지 아파트예요. 자, 대단지 아파트고 입지가 너무 좋죠. 네.
네,
입지는 만점.
음.
그런데 이슈는 재건축 속도, 재건축 속도가 많이 느려요.
네,
어, 재건축 속도가 많이 느려요.
예,
그렇죠? 예. 자, 이유는요.
네,
음, 우선 첫 번째는 조합 내에서 내분, 음, 예를 들면 조합장 해임, 또 소송 이런 부분들로 해서 거의 지난 이십여 년이 넘는 기간 동안 한 단계 정도의 걸음마가 좀 많이 늦었어요.
아.
자, 이런 내용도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음, 네네네,
네. <laughs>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유는 사실 어, 은마 아파트 경우에는 요 은마 종합 상가에 상가 조합원 수가 상당히 많아요.
음,
어.
총 사백이십 명 정도.
음,
근데 작년에 어, 조합, 상가 조합원과 또 아파트 조합원 간에 조례, 그러니까 이제 소위 조합을 꾸릴 때 서로 합의를 해야 되는 문서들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원하는 경우에 아파트를 한 채씩
음.
음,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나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기본적으로 은마 아파트는 어, 내분 문제도 있지만 상가조합원이 사백여 명인데 아파트에 대한 분양권까지 받아야 되는 이런 이슈들 때문에 매우 그 속도가 늦어지고 있다.
음.
아, 이런 부분들.
음. 음.
근데 자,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기 말고 또 보시면 지금 음, 우리 보시는 것처럼 올림픽 선수촌, 어, 올림픽 선수촌 보셨어요?
네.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예.
자, 올림픽 선수촌 같은 경우는 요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올림픽 공원 앞에, 예, 그렇죠?
네네.
예, 우리 올림픽 공원 앞에 선수촌 쪽 어, 보신 거 말씀 주셨어요. 올림픽 선수촌 같은 경우는 비교를 조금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여기가 리조트형 단지로 돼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동과 동 사이에 상당히 거리도 멀고 실제로 주민들이나 부동산들 의견을 들어보잖아요.
음.
그러면 어, 거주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 만족도가 나쁘지가 않아요.
네.
어.
예, 그래서 어, 실제 재건축을 추진하다 보면 고밀도 개발을 하게 되거든요.
음.
고밀도 개발이라는 의미는 어, 같은 용적률이 지금 현재 넓게 되어 있는데 높게 그리고 더 많은 일반 분양 물건을 만들 수 있게끔 고밀도 개발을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리조트형 단지처럼 널찍 널찍 널찍하게 공원 산책도 하고 지내는 주민들 입장에서는 사실 이 부분이 달가롭지 않은 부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실제 동의율 부분들이 다른 단지에 비해서 조금 속도가 좀 더딘 부분들이 있다.
음.
또 요거 외에도 다른 단지들 조금 더 말씀을 좀 드리자 보면 어, 우리 여기 송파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올림픽 패밀리
음.
어.
타운이라고 이거 들어보셨어요?
네네.
네, 자 올림픽 패밀리타운 단지 같은 경우도 사실 지금 분담금 이런 부분들 이슈 때문에 사실 계속 지금 늦춰지고 있지만 이미 안전진단 통과하고 재건축 구역계 지정하고 지금 활발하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음. 음. 음.
이런 단지도 있고 또 지난주 방송에서도 분석을 드린 바 있지만 목동 같은 경우는 단지별로 사실 관심권이 아니실 수도 있지만 단지별로 사실 이주해야 되는 부분들, 또 일, 이, 삼 단지를 먼저 한다고 하는데 과연 이분들 이사는 어디로 가야 되는지 하는 부분들, 이슈들도 사실 있어요.
네.
사실 재건축 부분들은요, 어찌 보면 기대감만으로는 오르기가 쉽지 않아요. 즉 봤을 때는 실제 현재의 움직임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부분들 먼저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고, 은마 아파트를 먼저 보셨으니까 은마 아파트 경우에는 어, 우선 지금 체크하셔야 되는 부분들은 입지가 워낙 좋으니 실거주와 투자, 즉 실거주 입장에서는 괜찮아요.
음.
예, 조금 이렇게 좀 아파트가 오래됐는데 저 견디고 지내시기가 괜찮다 하시면, 네, <laughs> 그러면은 실거주 입장에서는 저는 어, 실제 투자 및 실거주고 함께하는 부분들은 권유드리고 싶고, 음,
음.
어.
음.
단지 투자만 하시는 경우라면 시간적인 리스크가 상당히 있습니다.
음.
아, 앞으로 좀 빨리 되기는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어요.
음.
이런 부분들 생각하시면 조금 더 신중할 필요가 있다.
음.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봐드리고 싶고, 재건축 관련된 부분들은 오늘 시간 관계상 이 정도 정리를 하는데 단지별로 현재 진행 단계가 언제까지 왔는지, 투자 관점에서는 투자 수익률은 어떤지 이런 부분들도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런 거 저희 세미나 한번 참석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으니까 여기선 이렇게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이렇게 마무리해
감사합니다.
네.
드릴게요. 강남권에 저도 궁금했던 강남권 대단지 재건축 아파트 소식도 전해주셨습니다. 추가적인 궁금증은 세미나를 꼭 가서 참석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일오사사 팔오이공 계속해서 다음 전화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예, 저는, 아, 예. 청량리 쪽에 재건축, 재개발 투자에 관심이 있어서 연락드렸어요.
음. 네, 네. 뭐 보고 계셨던 게 있을까요?
아, 예, 청량리역 부근이랑 그 근처 용답동까지 보고 있는데요.
네. 네.
어, 이미 가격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음.
아, 네, 네.
음.
예, 그래서 소액으로 동대문구 인근에 재개발될 만한 곳들 중에 이제 투자할 만한 곳이 있을지 궁금하고요.
음. 네. 네, 네.
또 저 자본이 적은 자금으로 투자를 하면 음, 아예 개발 가능성이
네.
음.
없는 건 아닐지 걱정도 되고 해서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소액으로 투자를 하려다 보니까는 또 이런저런 생각들이 많으실 것 같고요. 음, 자, 동대문구 청량리 일대에서 괜찮은 곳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전문가님 연결해 드릴게요. 네.
예.
네, 자, 바로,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바로 답변 드릴게요. 자, 투자 소액이라고 하셨는데
네.
음.
네.
투자금은 대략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 가능한 투자금.
어, 한 최대 이억 선 정도 여유 자금이거든요.
아, 네, 네, 이억 선 정도.
예.
자, 이억 선 정도로 전세를 안고 어, 갭 투자하시는 부분들.
예, 거기, 네. 혹시 전, 네네.
네.
아, 네네.
<laughs> 청량리에서 지금 현재 가능한 지역과 또 이런 부분들이 지역들이 지역과 매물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자, 오늘 그런 내용들로 한번 청량리 일대 재개발 내용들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우선 청량리 쪽은 크게 우리가 어, 청량리 쪽은 우리가 크게 한 네 개 구역 정도로 볼 수가 있어요. 자, 청량리 쪽은 우리 이쪽 미주 아파트 쪽, 네, 미주 아파트 쪽, 그리고 이쪽에 우리 위쪽으로 올라가는 제기구역, 음, 제기구역, 그리고 요 아래쪽에 화이트존 앞쪽으로 보는 전농구역, 음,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아마 또 이쪽에 말씀하신 것처럼 용두 이쪽으로 동대문구청 쪽으로 진행하고 있는 용두구역, 이렇게 네 개 정도 구역으로 지금 볼 수가 있고요. 청량리 경우에는 사실 사통팔달, 미래가치까지 포함하면 총 열네 개 노선이 들어온다고 해요. 네, 상당히 어, 지금 현재 상황에서도 토호제 확대 지정 관련된 부분 바로 조금 전에 얘기했잖아요. 네, 거기에서 봤을 때 어, 실제로 지금 관심도가 토호제 내에서 아파트 거래에 많은 규제 제한이 있다 보니 동부권의 핵심지 쪽, 즉 청량리 재개발 또는 아예 상급지 쪽의 비아파트 이런 쪽에 관심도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네.
네, 아마 시청자님도 그런 부분들로 체크를 좀 해보시려고 그런 것 같은데, 자, 여기에서 실제로 청량리 쪽에서 투자를 해볼 때는 어떤 부분들이 있느냐.
음. 음. 음 네네.
사실 여기 보시면 대표적으로 음, 이 근처에 계시니까 좀 잘 아실 것 같아요. 롯데캐슬 스카이 육십오 이런 아파트 지나가면서 많이 보시죠?
음. 네네네. 알고 있어요.
<laughs> 자, 그래요.
네.
이런 아파트들이 바로 재개발로 어, 거듭난 이런 아파트들이에요.
예.
실제로 시세들도 예, 대략 십억 후반, 십팔억 선에서 십구억까지 지금 호가가 나오고 있고 시세를 견인하는 리딩 아파트 단지예요.
아.
자, 그런데 청량리 쪽에서는 대부분의 조합 설립이 되었거나 구역계가 지정이 된 재개발 단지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보실 때도 사실 투자금 자체가 매우 높은 상태 또는 이미 구역계가 확정이 되었으니까 토호제, 여기도 대부분 토호제 지정이 돼요. 예를 들면 신통기획이라든지 민간재개발에서 일정 부분 구역계가 확정이 되면 실거주 의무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러면 지금 투자하시는 입장에서는 사실 이런 부분들에서 좀 자유로우면서 소액 투자가 가능한 지역들을 좀 보시게 된단 말이에요.
아.
자, 그런 쪽에서도 가능성이 조금 높은 지역들을 좀 보자면 어, 우선 청량리 쪽 앞에 여기 전농동 여기 화이트존 쪽 여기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오늘 조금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지역은 우리 동대문구청 이렇게 앞쪽으로, 용두역 앞쪽으로요.
네.
자, 여기는 지금 신통기획으로 구역이 좀 지정이 되면서 동의서를 활발하게 접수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 앞쪽에 우리 청량리 한양수자인 그라시엘 요 아래쪽으로 역세권 시프트, 역세권 재개발에 대한 움직임이 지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사실 역세권 재개발이라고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시청자님?
아 네네.
네, 자, 역세권 재개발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조건이 좀 까다로워요. 음, 자, 육십, 자, 삼십 년 기준 노후도가 예, 전체 예, 구역 내 건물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를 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역에서 직선거리 기준으로 삼백오십 미터 이내로 구역 주요 핵심 구역들이 지금 들어와 있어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면적 기준도 이만 제곱미터 기준으로 이런 부분들이 초과되는 경우에는 서울시 심의가 좀 필요하지만 내용들을 보자면 이런 조건들을 현재 지금 용두역 아래 지금 청량리에서는 도보로 이동하고 청계천에서도 충분히 볼 수 있는 내용들인데 여기에서 실제로 움직임이 있으면서 이 조건들을 다 충족한 그런 구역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초기에 재개발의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선점 투자가 가능한 부분, 특히나 한 이억대 정도로 투자 가능한 매물들도 있는 부분들로 알고 있어요. 자, 이런 부분들 좀 체크해 보시면 좋다라는 걸로 예시로 좀 말씀을 드린 거고, 이런 재개발을 체크하실 때는 보신 것처럼 사업성 부분, 그리고 반드시 입주권이 나오는지, 그러니까 조합원의 지위를 양도받을 수 있는지, 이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전문가하고의 상담이 꼭 필요하다, 이런 내용들 좀 이렇게 정리해 보고요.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들은 또 어, 문의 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제가 어디 가서 이억이라는 금액을 소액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laughs> 이게 부동산 시장이어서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재밌게 어, 잘 투자하실 수 있을 곳으로 잘 보셔서 나의 성향에 맞는 또 성공적인 투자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일오사사 팔오이공으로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고요. 다음 전화 또 이어갈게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자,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아, 제가 지금 광진구 구의동 현대 살고 있거든요.
네네.
예, 근데 여름 전에 아파트를 갈아타려고 그러고 하는데 가족 간의 의견이 조금 달라가지고, 예, 알아본 곳이 강동구 둔촌동 올림픽 파크 포레온하고 송파구 잠실 파크리온, 그리고 송파구 방이동 올림픽 기자촌이 그렇게 알아봤거든요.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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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근데 투자 가치를 고려한다면 어디가 괜찮을 건지 한번 전문가분한테 한번 의견이 궁금해가지고요.
네.
음.
지금 아파트 세 개는 다 다르지만 가족이 다리를 건너가는 거는 합의는 하셨나 봐요.
네네. <laughs>
<laughs> 한강 맞은편으로 구의동에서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어디가 괜찮을지 전문가의 의견을 한번 들어볼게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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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자, 가족 간 의견이 좀 다르다고 하셨는데 좀 어떻게 다르신 걸까요?
네네.
좀 보면은 새 아파트 살고 싶으신 분이 또 가족분에 계신 것 같아요.
네네.
아.
남편은 그 새 아파트 살아보고 싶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저는 재건축 몬테카는 아파트가 더 괜찮을 것도 같고,
아,
어.
네.
아이 학군도 좀 봐야 되고 그래가지고.
아, 그러셨군요.
아.
네. 자, 자, 저 투자 관점 음, 측면과 실거주 측면 다
네네.
음.
함께 고려하면서 제가 말씀해 주셨던 단지들 한번 짚어볼게요. 네.
네네.
자, 우선 지금 구의동 쪽에서 거주를 하고 계시는데 아마 이사를 하시게 되면 조금 대출도 좀 받고 이사를 하실 계획이신가요?
네. 예, 조금 받아야 될 것
네.
<laughs> 네, 사실 어, 말씀드리지만 어, 집을 마련할 때는요, 본인이 볼 수 있는 많은 무리는 아닙니다만 본인이 벌, 본인이 볼 수 있는 음, 집에 마련할 수 있는 스펙트럼 내에서는 사실 조금 무리를 해서 어, 투자를 실거주를 사실 하는 관점에서 어, 집, 내 집 마련을 하는 것이 돈을, 그러니까 시세 차익을 조금 더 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사실은 어, 지금까지 내 집 마련을 했었을 때도 조금은 무리를 하고 또 대출을 좀 받아서 좀 상급지로 어, 진출을 하시고 상급지 쪽에 갈아타기를 하시는 쪽들이 어, 시세 차익을 조금 더 벌고 갭을 조금 더 많이 벌려갈 수 있는 쪽이 유리하다, 이런 부분들 말씀드리니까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어, 이런 부분들 우선 단지를 좀 볼게요.
네.
먼저 우리 잠실 에, 파크리온부터 먼저 좀 볼게요. 파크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준신축이죠. 파크리온 경우에는 음, 단지를 하나씩 써보면서 해볼게요. 파크리온 경우에는 사실 시세 흐름을 보시려면 파크리온은 요 아래쪽에 헬리오시티라는 단지 있어요. 헬리오시티 들어보셨죠?
네.
<laughs> 헬리오시티가 어, 보시는 것처럼 헬리오시티 단지가 어, 잠실 요 아래쪽에 있잖아요. 네, 자 헬리오시티 단지하고 흐름이 좀 시세 흐름이 좀 비슷하다라는 부분들이고, 어찌 보면 현재 여기 단점은 지금 토허제 때문에 실거주 의무가 아, 있어요. 음, 예, 실거주 의무가 있는 부분들이 에, 물론 에, 시청자님 경우에는 지금 해당이 되지만 이런 부분들이 좀 있고, 또 하나 우리 올림픽 파크 포레온 경우에는, 자 파크 포레온 경우에는 음, 포레온까지만, 자 포레온 경우에는 사실 어느 정도 최근에 입주를 하면서 프리미엄들이 많이 지금 반영이 된 상태예요. 예, 프리미엄들이 많이 반영이 된 상태예요. 새 아파트를 살기를 원하는 가족분의 입장에서는 아마 파크 포레온이 조금 더 우선순위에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런 의미에서 봤는데 시세 차익과 관련된 부분들은 사실 새 아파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반영이 된 상태이다라는 부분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기자촌 경우에, 에, 기자촌 경우에는 사실 재건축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있죠. 어, 그리고 과거 시세와 지금 시세를 보았었을 때 서울의 평균 주택 상승률을 조금 더 상회하는 상승률 기울기가 조금 더 가파라요. 그리고 용적률에 비해서 앞으로 어, 재건축을 했었을 때 미래 수요, 미래 가치 부분들이 조금 더 높은 부분들이 있다라는 부분들. 자, 파크포레온하고 기자촌은 아무래도 지금 현재 보았었을 때 에, 투자 관점에서는 조금 의미가 다르지만, 자, 가격대를 한번 보면 실제로 파크리온 경우가 한 이십오억 선, 또 파크포레온이 한 이십육억 선, 기자촌 같은 경우가 대략 전 실거래 기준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십사억 선 비슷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조금 해보자면 세 개 단지 내에서 주변 아파트의 시세 흐름도 함께 보는 게 좋고 세 개 단지 모두 해당 지역의 대장 아파트 시세, 아파트의 균질성과 주변의 시세를 리딩하는 단지인 것은 분명하지만 새 아파트를 살고 싶어 하신다고 하면 어, 파크포레온 쪽을 물론 보시겠지만 저는 어, 우리 시청자님의 처음 말씀 주셨던 의견, 즉 투자 가치 측면, 미래의 앞으로 시세 차익을 조금 더 볼 수 있는 기대 가치 측면에서는 기자촌 아파트에 저희는 한 표 의견을 좀 드리고 이런 쪽으로 좀 권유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정리할게요.
네.
네, 이렇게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또 하실 말씀이 있는 줄 알고 잠깐 기다렸는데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네.
어, 올 여름 이사 계획하고 계시다고 했는데 또 좋은 집 잘 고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